빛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나요? 화려한 도심의 야경, 성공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중심지. 우리는 늘 내가 없는 그곳을 동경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성경 속 갈릴리는 상처와 소외 그리고 멸시의 땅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던 곳, 거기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어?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 변두리에 가장 먼저 큰 빛을 비추셨습니다. 더 놀라운 건 예수님이 예루살렘 왕궁이 아니라 갈릴리 가버나움을 본 동네로 삼아서 이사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잠깐 들른 것이 아니라 우리처럼 좁은 골목을 걷고 이웃으로 살아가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는 혹시 지긋지긋한 탈출의 대상인가요? 그러나 주님의 빛이 비치면 그곳은 사명의 현장이 됩니다. 낡은 대문, 반복되는 일상, 힘겨운 직장, 주님은 바로 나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러 오셨습니다. 멀리서 빛을 찾지 마세요. 여러분이 발 딛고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1번지입니다. 당신의 갈릴리는 이미 영화롭습니다.